첫 번째 달려보죠. 좋아, 자연스러웠어. 아, 예. 사반 가족께서 제보해 주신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만나보시죠. 자, 어느 주택가를 어슬렁거리는 저 남성. 자, 문이 열린 어느 집 앞에 일단 신발을 벗고 자연스럽게 입장. 자, 잠시 후에 다른 슬리퍼를 신고 나와서는 자기 신발을 저렇게 챙겨서 어디론가 가는데요. 알고 봤더니 저 남성 남의 집에 들어와가지고 슬리퍼를 훔쳐간 겁니다. 세상에. 자, 이 제보자가 귀촌하신 지 1년도 안 돼서 이런 일을 겪으셨다는데, 아, 읍내 5일장 가면 삼선 슬리퍼 3,000원, 아니 말만 잘하면 2,000원에도 살 수 있는 건데 그게 뭐라고 저걸 훔쳐가. 왜 저러고 살아 진짜.
네, 지난 8일 저녁 6시 47분쯤 강원도 홍천군의 어느 주택입니다. 50, 60대 정도로 추정되는 한 남성이 제보자 집에 무단 침입을 해서요. 저렇게 신발을 훔쳐갔습니다. 당시 제보자는 날씨가 더웠기 때문에 밤낮으로 현관문을 열고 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집안에 부모님이 안방에 계셔서 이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하고요. 그런데 아침에 나와서 보니까 230mm죠. 여성용 슬리퍼가 없어진 걸 알게 됐습니다. CCTV를 돌려봤더니 어떤 남성이 이 제보자 현관문으로 들어와서 저 신발 신고 가는 모습까지가 그대로 남아있었던 겁니다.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과학수사대도 왔다 갔습니다. 그런데 저 영상이 남긴 했지만 지문이라든지 어떤 흔적이 남진 않았다고 합니다. 이 작년 11월에 귀촌을 해서 시골 생활을 하던 도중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라서 많이 당황스럽고 또 놀랐다면서 이렇게 제보를 주셨습니다.
아유, 그것도 또 여성용 슬리퍼를 훔쳐갔어요. 자, 다음 또 이어가 보죠. 우리 집 나이아가라입니다. 역시 사반 가족께서 제보해 주신 영상 만나보시죠. 자, 아파트 거실 천장에서 물이 쏴 흡사 사우나의 냉탕 폭포를 연상케 하는 이게 웬 물벼락이란 말입니? 스프링클러에서 물이 한두 방울 떨어지길래 사람 불러서 수리를 했더니 고치기는커녕 집 전체를 나이아가라로 만든 것입니다. 아, 진짜 보는 제가 다 황당한 건데. 자, 제보자분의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죠.
스프링클러가 한 7분에서 10분 사이에 그냥 완전히 그냥 만지자마자 그냥 터져가지고 방이고 현관이고 물이 그냥 다 흘러들어가는 거죠. 그게 강화마루인데 근데 너무 젖어가지고요. 이게 부풀어 올랐어요. 저희가 여태까지 입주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아무런 피해 보상조차 되지 않는 상황이 지금 20, 한 5, 6일차 되고 아파트 측, 그 업체 측, 관리소 서로 떠밀면서 저희 보고 그냥 알아서 하라는 식으로.
자, 이 남성 사우나 가면 말이죠. 냉탕 폭포라 그래서 위에서 팍 이러면, 아, 이거 진짜 이거 어쩌면 지금 저렇게 물을 쏟아지는 거 보니까 이 댁에서 주무실 수 있을까요?
네, 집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저게 지난달 18일이었습니다. 서울 성동구의 한 아파트인데 거실 천장에 있는 스프링클러에서 물방울이 떨어지길래 관리소에 연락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당일 조치해주겠다면서 이 수리 업체를 중개해줘서 같이 방문을 해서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교체 작업 중에 갑자기 저렇게 천장에서 그야말로 물폭탄이 쏟아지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이 때문에 거실뿐만이 아니라 방, 현관, 또 가전 가구까지 흙탕물에 수해를 입었는데요. 급하게 배수 밸브를 일단 잠그긴 했습니다. 그리고 관리소 제보자 지인들이 같이 와서 물을 뺀 뒤에 젖은 가구들을 다 세워놨다고 하는데 현재 이 제보자는 집 근처에 있는 부모님 집 또 언니 집을 이렇게 전전하면서 생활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고야.
아이들도 있습니다. 중고등학생인데 특히 한 아이는 고3이라고 하고요. 수능이 100일도 안 남은 상황입니다.
아이고.
게다가 제보자도 재택근무를 해야 하기 때문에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수리업체도 과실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험 특약이 미비했기 때문에 일단 보험 청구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개인 변상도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관리소 또 입주자 대표회의에서도 굉장히 좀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어서 답답하다고 하고요. 심지어 이 과정에서 알게 된 게 작업했던 사람이 면허도 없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아하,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상황이어서 빨리 어떻게든 조치를 좀 취해줬으면 하는데 한 달이 되도록 상황에 진전은 없다면서 너무 답답하다면서 이렇게 제보 주셨습니다.
박 변호사님, 어쩌면 좋습니까?
네. 손해배상을 해야 됩니다. 그 손해배상의 금액은 상당히 많지요. 물에 다 젖었어요. 아마 물 때문에 저 집기류 사용이 불가능할 것 같고요. 또 딴 데 가서 살면서 그런 어떤 숙박료라든지 그런 비용까지 합치면 상당한 어떤 손해배상이 이제 금액 예상이 되는데 저 다 뜯어내야 됩니다.
저 바닥 장판 다 뜯어야 돼요. 예.
그 바꾸는 교체 비용까지 다 포함이 되는데 문제는 어디에 청구하느냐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시공업체가 지금 실수했고 실수가 반복됐기 때문에 과실 부분은 시공업체한테 있는 걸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시공업체가 이 손해를 배상해줘야 되는데 만약에 배상을 못한다 그러면 이 영업배상보험 같은 게 있습니다. 대부분 업체가 그 개입이 돼 있어요.
어허.
자신들의 경제활동을 하면서 고객이나 손님한테 손해를 끼쳤을 때 딱 시공업체가 저거 수리한 업체잖아요. 아니면 그 공사 설치한 업체인데 그렇다면 배상보험에 가입이 돼 있다면 영업배상보험에 가입돼 있다면 그 보험을 통해서 손해배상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가 보죠. 로또 타짜의 밑장빼기입니다. 자, 이번에도 사반 가족께서 제보해 주신 사진입니다. 만나보시죠. 자, 지난 6월 로또를 산 제보자 QR코드 찍어봤더니 축하드립니다. 3등 당첨! 무려 143만 6,067원 두둥! 한 걸음에 복권방 달려가서 사장에게 이 상금 주세요 했더니 자, 3등짜리를 4등 5만 원짜리로 샥샥 아, 글쎄 화투판에서나 볼 수 있는 밑장 빼기를 하더란 거죠. 제보자 순간 동작 그만! 손모가지 조심해 했는데 자, 그 얘기 잠깐 들어보시죠. 들어보시죠.
저를 이제 빤히 보더니 그걸 기계에 넣고 5만 원 됐네요. 그리고 현금을 그냥 5만 원을 주더라고요. 뭐 물어보지도 않고. 저는 이제 이미 3등 된 거 알았잖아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5만 원 다시 주면서 제 복권 그냥 주세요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 주인이 버려서 없어요 이러는 거예요. 뭐 번호 아세요? 이거 뭐 못 찾는다고 한 10장을 이렇게 막 바로 옆에 이제 쓰레기통에 이제 헤집어가지고 주는 거예요, 종이를. 제가 번호를 모르는 줄 알고.
와, 진짜 이런 미리 등수를 확인했기에 망정이지. 예?
뭐 저 가끔씩 저 그거 사거든요. 왜냐하면 저거 사면 일주일 동안 행복하잖아요. 솔직히 그냥 이실직고 할게요.
아니, 예.
저 사거든요. 5,000원 주고.
아예 뭐, 예, 그럼요.
그런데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됐는지 안 됐는지 동그라미 쳐가지고 확인하는데 옆에 그 QR코드 있잖아요. 딱 찍으면 얼마인지 나와요. 그러니까 아까 앵커 말했다시피 143만 원. 완전히 기분 좋은 거죠. 그래서 한달음에 달려갔다는 거죠. 야, 주세요. 저 3등이에요. 이러고 이제 돈 주세요라고 딱 갔는데 그분이 하는 말 이렇게 얘기해요.
아마 이제 은행에 가야 되는데 제보자분께서는 일단 그걸 잘 모르셨는지 복권방으로 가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마음이 저라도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딱 가면 아, 이게 3등 됐습니다. 은행에 가십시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뭐라고 말했는가? 이거 5만 원짜리 걸렸는 4등인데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아, 무슨 소리냐. 내가 QR코드로 확인했다. 그러니까 그 돈 3등 금액 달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쪽에서는 아, 이미 그걸 버렸는데 지금 어디 찾을 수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자기 QR코드에 갖고 있던 그 번호를 이야기를 하니까 그때서야 이제 그 복권을 주면서 미안하다, 난 진짜로 4등인 줄 알았다. 5만 원 되는 줄 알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당사자 입장에서는 그게 기분이 매우 안 좋을 수 있죠. 혹시나 이런 일이 또 있지 않았을까? QR코드 확인 안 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생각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교수님 저 사진 보세요. 그 복권방에서 로또 3등 당첨 여기 명당입니다 하면서 세상에 저거 표식을 걸어놨다는 거예요. 가게에다가.
뭔가 이 기망이 틀림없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버리기 어려운데요. 지금 이제 주의하셔야 되는 게 로또 종이를 주고 당첨이 된 이제 등수를 확인을 하면 지급 도장을 찍어가지고 이제 로또 종이를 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급 도장이 있으면 나중에 이제 그걸 현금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금 이제 이 분의 경우에는 이게 아직 도장을 찍기 전 이제 그 복권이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뭐 바꿔치기를 하려고 시도를 했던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자, 비닐이 날아와 촥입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영상부터 만나보시죠. 자, 잘 달리는 블박차. 앞차가 일단 잘 지나가고요. 갑자기 그런데 저기서 뭔가가 옵니다. 자, 지나가고요. 비닐이 확 왔는데, 자, 보닛에 걸려서 와이퍼에 걸려가지고, 야, 안 보여. 아이, 뭐야 이거 왜 안 떨어져 이거? 안 보여, 안 보여. 아유, 깜빡이. 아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일단 깜빡이를 켜고 갓길로 빠져나가서 빨리 차를 세워서 저거 치워야 되는데. 아, 승현님, 아니 저 비닐 저거 도대체 어디서 온 거예요, 저거?
네. 멀리서 멀리서 날아왔겠죠. 제가 이제 <laughs> 저걸 이제 보면 저 주위에 있는 부분을 좀 살펴보니까 바깥에 있는 농지 부분이 있고 옆에 있는 아마 비닐하우스가 있을 것 같은데 비닐하우스에서 날아왔는 걸로 보입니다. 정말 천만다행으로 저게 뭐 앞에 있는 저 뭐라 그러죠? 저 물을 닦는 그 와이퍼 쪽에 걸렸기 때문에 저게 바로 이렇게 날라오지 않았지. 저게 바로 앞에 있는 유리창으로 날아왔으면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위에 있는 분들 저런 일들 고속도로에서 종종 있으니까요. 절대로 비닐이나 이런 것들 꼭 안전관리 잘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또 다른 영상 이어서 만나보시죠. 자, 역시나 이어서 잘 가고 있는데요. 자, 적재물 가득 트럭 주목해 주세요. 아, 속도 높이더니 옆 차량을 추월합니다. 옆 트럭을 추월. 자, 그런데 그 순간 바로 갑자기 아, 불안해, 불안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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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르르르르르 통통통통 튀더니 세상에 순식간에 흉기로 변한 적재물.
위험하다.
자, 그런데 통통통 튀는 거를 갖다가 간신히 피했습니다. 아우, 저거 못 떨어진 거예요, 저거.
저게 새 팔레트입니다. 새 팔레트인데 지금 적재물 트럭이 단단히 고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큰 사고가 날 뻔했는데 뒤에 블랙박스 차량이 안전거리를 확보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사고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아,
우리 도로교통법에 적재물을 단단히 고정할 의무를 부과하고 있고요. 그거를 만약에 어겼을 경우는 뭐 과태료나 이렇게 가능하긴 한데 그게 문제가 아니죠. 저게 만약에 붙어 있었다 그러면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
아우,
떨어지면서 가속도가 붙고 만약에 차하고 충돌한다 그러면 운전자가 크게 다칠 염려가 있는 거거든요.
아우, 그래.
그렇기 때문에 딱 봐도 적재물이 단단하지 않아 보이잖아요. 당연히 트럭이라면 적재물을 단단하게 고정을 해야 됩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갈게요. 고객 밥을 발로 툭입니다.
어이구.
무슨 얘기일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헬멧 쓴 라이더 보셨죠? 비닐봉투 내려두더니 갑자기 발로 툭 초인종, 발로 툭 밀면서 초인종을 이제 누릅니다. 민족의 배달 주문 음식이었습니다. 자, 세상에 연탄재도 발로 차지 말라는데 내가 먹은 배달 음식을 누가 교수님, 이게 대한민국에서 가능합니까, 이게?
네. 아, 지금 보고도 믿겨지지가 않는데요. 저희도 이제 뭐 아이들이 저렇게 배달을 많이 시켜 먹는데 지금 저런 식으로 배달하시는 분들 많지는 않겠죠. 성실하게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텐데 지금 저분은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뭐 저렇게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짓을 해서 결국은 아내가 뒤늦게 이제 다 먹은 다음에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예. 아,
보안 CCTV를 통해 가지고 확인을 했는데요. 그래서 결국에는 플랫폼에 이제 그 컴플레인을 걸어서 이거를 어떻게 좀 해달라 했더니 그 배달 플랫폼에서 하는 말이 우리 소속 배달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보상할 수가 없다. 밥은 맛있게 먹었는데 기분은 <laughs> 굉장히 나빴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유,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아, 예. 자, 시누이의 핑크 한복입니다. 자, 오늘은 <laughs> 캐나다에 계시는 우리 사반 가족께서 사건반장 가족 여러분들의 집단 지성에 또 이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들어볼까요?
네, 사연자 딸 결혼식에서 한복을, 그것도 핑크 한복을 입겠다는 시누이 때문에 고민이라는 여성의 사연입니다. 일단 다음 달에 딸 결혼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연자 그리고 사연자의 시어머니, 그러니까 신부인 딸에게는 할머니가 되겠죠. 그리고 외국인 사돈, 이렇게 가까운 친척 3명이서 한복을 좀 입자, 이렇게까지 얘기가 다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연자의 시누이, 그러니까 딸인 신부에게는 고모인데요. 이 사연자의 시누이가 한복을 입겠다면서 이미 준비도 다 해놨다는 겁니다. 근데 준비한 한복을 보니까 반짝반짝하는 분홍색 한복이었다는 거죠. 그야말로 파티 한복을 맞춰놨다는 건데, 사실 요즘은 조카 결혼식에 이렇게 고모까지 한복 입는 경우가 많이 없고 사연자의 딸 역시도 이걸 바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연자는 이렇게 생뚱맞게 화려한 파티 한복 입는다고 나서는 시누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너무 고민이 된다고 제보를 주셨습니다.
아, 자, 오늘 사연자께서는 특별히 당부를 하신 게 있어요. 각색도 하지 말고 조심할 필요도 없다. 이거 시누이가 꼭 보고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어요. 좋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유튜브 JTBC 뉴스 채널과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지금 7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시누이입니다. 어머머머머머, 올케 언니 완전 웃긴다. 아, 내가 어려서부터 우리 수정이 뭐 머리에 이고 살면서 얼마나 예뻐했는데 조카 딸도 딸이야. 이거 왜 이래 진짜. 내 딸 결혼시키는 것 같아서 그러는데 핑크 한복 맞춰 놨수다. 그게 사건 반장의 고자질할 만큼 그리 잘못이에요? 아이고 별꼴이야 정말. 동그라미.
동그라미.
진짜요? 좋습니다. 교수님 계속 들어주세요. 좋습니다. 두 분. 다음은 올케입니다. 아니 아가씨, 내 딸, 네 딸 말고 내 딸 수정이, 영어로 크리스탈, 수정이가 원치 않는다잖아요. 나중에 아가씨 딸 자연이 결혼식 때 마음껏 입으셔. 아니 그리고 어울리지도 않게 무슨 핑크 한복을 입어 또. 아이고 별꼴이야 정말. X. 아, 좋습니다. 자, 승희 언니부터 한번 달려볼까요?
예, 뭐 기본적으로 TPO, 그러니까 time, place, occasion. 제가 봤을 때 결혼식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핑크색 한복 입는다고 완전히 안 맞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장소가 굉장히 축하해 줄 장소에 조금 화려한 옷을 입는다는 것, 그거는 뭐 제가 봤을 때 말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신부가 그날의 어떤 주인공이 되어야 하니까 신부보다 더 화려하면 조금은 어색하겠죠. 하지만 뭐 핑크색 꽃무늬 반짝반짝 그게 특별하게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유일하게 자녀분을 결혼시킨 우리 이수정 교수님.
글쎄, 뭐 핑크색 한복 만약에 한국이라면 이건 좀 굉장히 좀 넌센스한, 왜냐하면 우리나라 규범상 사실은 신부의 부모 어머니가 이제 분홍색 그 한복을 입도록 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여기가 한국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식 자체는 한국에서 열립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외국인 사돈들이 오셔가지고.
아, 근데 한국에서 이렇게 한다고요?
네네.
아, 이건 좀.
아, 그럼 지금 바꾸시겠습니까?
아, 네, 지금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바꾸시겠습니까?
X입니다.
아, 좋으세요.
네.
야, 이것도 이런 일은 또 세상 처음 일어나서 나 지금 당황하고 있어, 나 지금.
아, 네, 저는 외국인 줄 알았어요. 네.
아, 자, 그러면 다시 말씀해 주세요.
네, 이건 X입니다.
네.
여기서 만약에 혼인식을 하신다면 여기에 규범을 따라야 되겠죠.
아, 진짜.
그렇기 때문에 아, 이 고모분 어머니를 제껴놓고 내가 분홍색 한복을 입겠다. 이건 조금 너무 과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 180도
네.
네.
달라지셨어요. 자, 박 변호사님.
뭐 저는 사실은 이 사연자분 그리고 사연자분의 이 자제분 이제 결혼을 하기 때문에 여기 포인트 맞춰줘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고모가 이렇게 핑크색 한복 입는 거 뭐 규범적인 측면 그건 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신부보다 더 잘나 보이면 안 된다는 우리 묵시적 관습이 있어요.
아, 그럼요. 결혼식의 주인공은 예.
빨간색 옷 입고 오는 사람 안 되고요. 너무 화려한 흰색의 막 드레스 아주 완벽한 드레스 입고 오는 걸 안 좋아하듯이 고모라면 설치지 마시고 본인 할 때 하시면 돼요. 아, 저는 왜냐하면 이렇게 싫어한다고 하시니까 그대로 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본인 결혼식이나 본인의 자녀 그 결혼식 할 때 그때 하시는 게 맞지 이 정도면 사실은 좀 지켜주는 게 좀 뗄 거 떼고 아니 그냥 정상 정복 입고 가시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아. 아. 아, 참, 우리 가족 여러분들 그래도 저 동그라미가 몇 개 보이긴 했어요.
네, 살짝 보이긴 했는데요. 대부분이 X를 드시긴 했습니다. 일단 장군님 결혼식 끝날 때까지 묶어놓읍시다 하셨고요. 최영원님 고모딸 결혼식에 단체로 중전마마 복장으로 갑시다 하셨습니다. 이순영님 그 한복 집에서 제발 혼자 입으세요 하셨습니다. 하지만 민경님은요. 뭐 다 벗고 오시는 것도 아닌데요. 원하시면 입으시면 되죠. 뭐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아, 그렇군요.